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손목과 팔꿈치에 신경을 써갖고 한 free throw에서 한 3분의 1 정도 온 상태에서 거기서 힘에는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가운데로 가게 하는 거. 지금처럼 보셨듯이 그냥 넣는 게 아니라 길이는 짧고 긴 거 상관없어요. 지금 여기서는 그 폼이 일정하게 항상 10번 하면 10번, 뭐 10번까지 아니더라도 9번이라도 이렇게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느낌으로 공이 떨어져서 골대 가운데로 갈 수 있게, 옆에 림 터치도 하지 않고 좀 길어도 되고 좀 짧아도 되는데 우선은 이렇게 가운데로 갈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연습을 하세요. 먼저 우선 여기는 힘이 닿는 곳이니까 막 이렇게 무릎을 쓸 필요도 없고 이렇게 밑에서 끌어올릴 필요도 없고 그냥 우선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손에서 떠나는 느낌, 그거에 집중하면서 항상 이렇게 손가락 두 개 사이로 떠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그렇게 먼저 연습을 하시고, 가능하면은 한 10개 던졌을 때 한 9개는 옆에 사이드 맞지 않고 가운데로 갈 수 있을 때까지 넣고 안 넣는 건 상관없어요. 아까 말했듯이 좀 길어서 튕겨나와도 되고 좀 짧아서 튕겨나와도 되는데 우선 방향이 맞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요게 손목과 팔꿈치와 올라가는 요 동작으로서 방향이 다 정해지기 때문에, 물론 가이드 핸드도 나중에 얘기할 거지만, 그래서 우선은 요 모습, 골대 없을 때는 뭐 골대 있으면은 그렇게 연습하지만 골대 없을 때는 이렇게 라인 같은 거, 여기서 라인 던졌을 때 라인 바로 앞에 있는 라인으로 떨어지는지 이렇게 확인하면 돼요. 한 요 정도 거리에서 하는 거예요. 요 정도 거리에서 하고, 이게 여기 공을 이렇게 갖고 있는 거를 여기를 요 위치를 포켓이라고 부를 거거든요. 여기 주머니 같이 내가 공을 이렇게 오른손잡이 슈터니까 오른손 오른쪽 골반 앞쪽에 이렇게 편하게, 그리고 약간 그 Elbow, 그리고 팔꿈치는 한 90도보다 조금 적게, 90도보다는 약간 굽힌 상태, 그리고 손목도 약간 이렇게 똑바른 게 아니라 약간 살짝 굽힌 상태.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받쳐주는 거고, 그래서 여기 파켓에서 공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골대까지 가진 않잖아요. 왜냐면은 손이 이렇게 가지 않으니까, 손이 이렇게 가면 요게 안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할 때는 공이 이렇게 동그랗게 갈 수밖에 없어요. 동그랗게 갈 수밖에 없고, 여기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약간 궤도를 바꿔서 이렇게 올라가던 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갈 수 있게 만드는 건데, 여기서 좀 과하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그거를 최대한 적게 줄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손목을 꺾고 엘보를 좀 더 뒤로 하고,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꺾어지는 그 지점을 저희가 set point라고 하죠. 이 set point는 low set point, 뭐 여기 턱 있는 데서 여기서 갈 수도 있고, 아니면 high set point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그거는 지금 단계에서는 중요하지 않아요. 여기서 할 때 힘이 모자라서 막 low set point에서 이렇게 던져야 되는 일은 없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요 거리에서 한 3, free throw보다 훨씬 가까운 데서 여기서는 이제 손 모습, 손 펴졌을 때 요 각도 90도인지, 이거는 180도, 0도라고 할게요. 0도, 90도, 뭐 45도, 한 요 정도? 정확할 필요 없죠. 우선 약간 딱 끝났을 때 봤을 때 내가 이렇게 눈을 하나 감고 이렇게 봤을 때 손목이 약간 골대 약간 위에 있는, 골대 밑에 있는 것도 아니고 막 골대랑 전혀 상관없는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골대 위에 있는 그 정도 느낌으로 해서 손목은 딱 끝났을 때 이렇게 꺾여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요 느낌을 찾아야 돼요. 아, 오른손의 느낌이 요렇구나. 이렇게 여기 어깨에서부터 어깨, 팔꿈치, 손목, 손가락 요렇게 부드럽게 여기서 약간 이어지는 것. 우선 처음 연습할 때는 여기서 잠깐 끊어져도 상관없어요. 상관없는데 지금 한 것 같은 거는 어깨보다는 약간 여기 팔꿈치에서부터 손목, 손가락 그것만 이제 신경 쓴 거고, 여기서 이렇게 이제 그 보통 슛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올라가면서 연결이 되는 거니까, 처음에 연습할 요게 느낌을 잡기 전까지는 멀리서 연습을 하는 거를 최대한 참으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멀리서 던지면 힘 때문에 폼이 흐트러지고, 폼이 흐트러지면은 막 손 막 이상하게 되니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되고 옆으로도 가고 하니까, 우선은 편하게 쏠 수 있는 거리에서 힘에 신경 쓰지 않고 방향에만 신경 쓰면서 요 느낌을 찾을 수 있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